안녕하세요. 폰트 저작권 침해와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서 폰트 관련 저작권, 폰트 관련 판례, 내용 증명 및 소송 대응 방법 순으로 되어 있으니 필요한 부분으로 직접 이동하시면 됩니다. 폰트 관련 용어를 보면 폰트는 글씨체인데 영어이고 저작권법에서는 서체로 쓰이는 동일한 용어로 영상에서는 혼용해서 사용이 되겠고, 디자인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에 한해서 디자인권에 의한 보호가 가능할 뿐 폰트 자체에 대한 저작권 법적 보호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아서 어떤 글씨체가 너무 좋아서 연필로 똑같이 그리면 침해가 아닙니다. 폰트 파일은 폰트를 표현하기 위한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저작권법 보호를 받고, 폰트 도안은 출판물, 명함, 간판, 로고 등 인쇄물, 화면 등으로 폰트 파일을 이용해서 표현된 결과물로 폰트 도안 자체가 창작물에 해당하는 경우가 아닌 한 저작권 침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폰트는 손으로 만든 글씨체, 고딕체, 궁서체 등이고, 폰트 파일은 컴퓨터 프로그램이고, 폰트 도안은 프린트 혹은 컴퓨터 모니터에 표시되는 글씨이고, 폰트 파일이 저작권법에서 보호되는 내용은 복제권과 배포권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폰트 파일 저작권 침해 시 벌칙은 저작권법 제백삼십육 조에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거나 이를 병과할 수 있다고 했고, 제백사십일 조에서는 법인의 대표자나 법인 또는 개인의 대리인, 사용인, 그 밖의 종업원이 그 법인 또는 개인의 업무에 관하여 이장의 죄를 범한 때에는 행위자를 벌하는 외에 그 법인 또는 개인에 대하여도 각 해당 조의 벌금형을 과한다. 다만 법인 또는 개인이 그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해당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라고 했습니다. 번들 폰트란 프로그램 구입 시에 자동적으로 복사 설치된 폰트로 합법적으로 구매한 A 프로그램 설치 시에 자동적으로 복제되어 저장된 폰트 파일을 B 프로그램에서 이용한 것은 저작권자의 복제권 등의 침해 행위로 볼 수 없어 저작권법상의 민형사상 책임을 지지 않지만, 해당 프로그램 내에서만 이용해야 한다는 내용을 프로그램 설치 시 동의하는 형태의 약관을 두고 있는 경우 비프로그램에서 사용한 경우에 저작권 침해는 아니지만 권리자가 허락한 범위를 넘어선 사용으로 약관은 계약 당사자가 계약의 내용으로 하기로 명시적 또는 묵시적으로 합의함으로써 구속력이 발생되며 위반 시 손해배상 등 책임이 발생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서체 파일의 유통 경로는 참조하시고요. 패키지 서체 파일을 구입하거나 개발사 홈페이지에서 무료 파일을 받지 않고 다른 데서 내려받은 게 있다면 불법 소지가 있습니다. 저작권 침해와 약관 위반을 비교해보면 저작권 침해는 저작권법에서 보호하는 저작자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것으로 민형사상 책임이 있고, 약관 위반은 저작재산권 침해 이외에 권리자가 정한 사용 범위와 조건 등을 위반한 것으로 민사상 책임이 있습니다. 민사 형사건이 되는 저작권 침해 사례는 이용 제한 표시 없는 폰트 파일을 내려받아 설치, 직원의 불법적인 폰트 파일 설치에 대한 회사 책임, 인쇄용 폰트를 개인 제작에 활용하고 개인과 함께 배포, 외주업체의 작업 결과물을 확인하기 위해서 폰트 파일을 내려받아 설치, 저작권 침해인 줄 모르고 폰트 파일 설치, 사적으로 이용하려고 폰트 파일 내려받아 설치하는 것이 있고, 민사건인 약관 위반 사례는 인쇄용 폰트를 사용해서 기업 상징이나 상표 이미지 제작, 비영리, 개인 목적의 무료 폰트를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저작권 침해 여부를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 발간한 사례를 보면 무료 비영리 목적 폰트 파일을 후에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면 약관 위반으로, A는 학교 발표 과제를 하려고 비영리 목적으로 사용하려는 개인에게만 무료로 제공되는 폰트 파일을 내려받은 적이 있다. A는 학교를 졸업하고 디자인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폰트 파일을 사용하였는데 저작권 문제가 발생하는지에 대해 복제를 허락받은 사용자가 저작권자와의 계약으로 정한 프로그램의 사용 방법이나 조건을 위반하였다고 하더라도 저작권이 침해되었다고 볼 수는 없고 약관 위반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이때 무료로 배포한 근거를 확보해 두어야 저작권법 위반이 아님을 증명할 수 있겠습니다. 도급계약에 의한 도급인 위반 행위는 없습니다. A는 웹디자이너 B에게 홈페이지 제작을 의뢰하고 B는 홈페이지에 삽입할 이미지를 제작하면서 저작권자의 이용 허락을 받지 않는 폰트 파일을 사용할 경우 홈페이지 제작에 관한 위탁 도급 계약에 따라 B가 독립적 지위에서 독자적 판단에 따라 작업한 경우 A에게는 저작권 침해 및 약관 위반에 따른 책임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A는 폰트 파일을 이용한 결과물인 이미지만 사용하였으므로 폰트 파일의 저작권을 침해하였다거나 약관을 위반하였다고 볼 수는 없는데, 다만 A가 이런 폰트를 넣어라 하는 식으로 주문을 했으면 A에게 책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정 프로그램의 번들 폰트를 다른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면 저작권 침해 및 약관 위반은 A는 D 문서 작성 프로그램을 구매하였고 이 프로그램에는 번들 폰트라고 하는 문서 작성에 필요한 폰트 파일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 폰트 파일 중 일부가 G 그래픽 디자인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사용하게 되면 저작권 문제는 특정 프로그램과 함께 제공되는 번들 폰트는 일반적으로 D 프로그램을 컴퓨터에 설치할 때 자동으로 윈도우 폰트 폴더에 설치되는데, 일단 윈도우 폰트 폴더에 설치되면 D 프로그램뿐만이 아니라 모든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다른 프로그램에서 번들 폰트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기술적 조치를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작권 침해 및 약관 위반이 성립되지 않는다. 다만 자동으로 인식하여 사용이 가능하게 되는 폰트 파일이 아닌데도 이용자가 별도 조치를 해서 다른 프로그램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경우에는 약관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상담 유형 선택에서 상담 내용을 보면 약관 위반이 된다고 되어 있고 문화관광체육부 안내에도 약관 위반이 된다고 나와 있으니까 한국저작권위원회 사례 십 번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약관 위반이 성립된다라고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인쇄용 폰트를 피디에프 파일로 만든 경우에는 인쇄용 폰트를 구입한 인쇄업체 A는 B로부터 자료집 편집과 인쇄를 의뢰받아서 A는 인쇄 전 확인용으로 최종 편집본을 피디에프 파일로 제공하였고, B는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본인 홈페이지에 게시하여 폰트 저작권자는 피디에프 파일에 폰트 파일이 무단으로 포함되어 저작권을 침해했다고 주장하면 인쇄업체 A의 경우에 인쇄용 폰트 파일을 구입했기 때문에 피디에프 문서에 저장하는 것은 저작권 침해 책임은 발생하지 않으나 약관 위반에 따른 책임이 발생할 수 있고 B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잡지 폰트를 이미지화한 경우에는 A는 온라인 잡지 서적 유통업자로 비출판사에서 제작한 잡지를 온라인에서 유통하기로 계약하여서 이 잡지를 전부 이미지화한 뒤 온라인에서 서비스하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지에 대해 저작권법은 컴퓨터 프로그램 저작물인 폰트 파일만 보호할 뿐 폰트 도안 자체를 보호하는 것은 아니므로 A는 폰트 파일에 대한 저작권 침해 및 약관 위반 책임이 없습니다. 필요한 폰트를 찾는 법은 무료 폰트라고 검색해서 나오는 것은 사용 범위 한정으로 약관 위반 위험이 있으니 거기서 다운로드 하는 것보다는 안심 글꼴을 검색해서 문화관광체육부에서 제공하는 무료 글꼴을 사용하면 문제가 없겠고요. 저작권 침해에 대한 자료는 폰트 파일에 대한 저작권 바로 알기로 검색하면 문화관광체육부, 글꼴 파일 저작권 바로 알기로 검색하면 한국저작권위원회 자료가 나옵니다. 폰트 파일 저작권과 약관은 직접 작업을 안 했으면 본인은 저작권 침해가 없고 약관 위배도 없고 제작자가 누군지 폰트 회사에 알려줄 의무도 없습니다. 폰트 파일을 다운로드 안 했으면 번들 폰트이면 저작권 침해 가능성은 없지만 약관 위반 가능성은 있고요. 번들 폰트가 아니면 컴에 깔려 있었을 경우인데 저작권 침해 가능성이 있습니다. 폰트 파일을 다운로드 했으면 복제 허락을 받지 않았거나 무료 폰트가 아니면 저작권 침해 가능성이 있고, 무료 폰트이면 상업용에서는 사용 안 하기로 동의를 안 했으면 저작권 침해, 약관 위배 가능성이 없고, 상업용에서는 사용을 안 하기로 동의를 했으면 저작권 침해 가능성은 없지만 약관 위반 가능성이 있습니다. 판례를 보겠습니다. 폰트 자체는 저작권 보호 대상이 아니다라고 했고, 폰트 파일은 구 컴퓨터 프로그램 보호법상의 컴퓨터 프로그램에 해당한다고 했고, 폰트 프로그램 저작권이 있는 글씨체를 폰트 파일을 다운받지 않고 인터넷에서 본 폰트 외형 디자인만 따와서 이용한 경우 저작권 침해가 아니다 라고 했고, 번들로 제공된 서체들이 윈도우 운영체제에 자동으로 설치되었다면 저작권자들이 적어도 이를 묵시적으로 사용을 허락하였다고 할 것이므로 저작권을 침해하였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했고, 서체 도안을 이용하는 것은 서체 도안 자체가 창작물에 해당하는 경우가 아닌 한 저작권 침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했고, 비영리 목적인 개인에게만 무료로 제공되는 폰트 파일을 내려받은 후에 영리 목적으로 사용한 경우에는 저작권 침해는 성립되지 않고 약관 위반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다고 했고, 서체 프로그램 저작권 침해로 인한 손해액 산정에서 원고는 이 사건 서체 프로그램의 통상 사용료가 사천만 원에 달한다고 했는데 법원에서는 원고의 손해액을 일백만 원으로 산정했고, 다른 사건에서는 원고가 삼백오십이만 원을 주장했는데 법원에서는 손해액을 오십만 원으로 산정했고, 무료 배포 폰트는 복제를 허락받은 사용자가 저작 재산권자와 계약으로 정한 프로그램의 사용 방법이나 조건을 위반하였다고 하더라도 복제권, 즉 저작권을 침해했다고 볼 수 없다고 했고, 무료 배포 폰트 손해금은 원고는 손해 삼백삼십만 원을 주장했는데 사용범위 계약에 동의하는 형식이 아닌 사용범위 프리, 개인 국내라고만 기재되어 있어서 개인이 국내에서는 자유롭게 이 사건 서체를 사용해도 되는 것으로 오인될 여지가 있는 점으로 보아 사용허락 계약의 내용으로 편입 포섭되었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 따라서 원고 청구를 기각한다고 했는데, 주의할 점은 사용범위 계약에 동의하는 버튼을 클릭했으면 위약금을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체 프로그램 저작권 침해로 인한 손해액 산정을 원고는 이백이십만 원을 주장했는데 법원은 이십만 원으로 산정했습니다. 내용 증명과 소송에 대한 대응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폰트 프로그램에 대한 저작권 등을 잘 모르는 일반인의 대응을 위한 방법으로 폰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상업적 목적으로 판매를 다량으로 하는 경우에는 적용이 어렵습니다. 저작권자의 소송 과정은 대략 저작권 폰트를 검색 후에 내용 증명을 보내는데, 서체 프로그램 저작권 침해에 대한 법적 조치건, 본 서신과 관련해서 귀사는 현재 귀사가 사용하는 공공공의 프로그램이 정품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업무상 사용된 컴퓨터 수량만큼의 프로그램 정품 확인 표식 시리얼 번호를 당 법무법인으로 알려주시거나 또는 기타 정품 구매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 거래명세서 및 세금 계산서를 당 법무법인 아래 담당자 앞으로 보내주시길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신규 정품 등록은 각각의 통합본에 한하여 당 법무법인과 협의 후 신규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는 저작권 침해와 관련된 법률 진행을 종료하는 대체 수단입니다. 이렇게 오는데 귀찮으면 전체 라이선스를 구입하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내용 증명에 대한 대응은 답변서는 보내봐야 난 이런 증거가 있다고 혹은 잘못이 있다고 그들을 도와주는 일이 되므로 무시하고, 전화가 오면 나는 모르니 소송해라고 당당하게 대응하는 게 좋겠습니다. 소송에 휘말린 대다수가 법무법인의 유도질문에 걸려든 사람이고, 최악의 경우에 형법에 따른 기소유예, 민법에 따른 손해배상액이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이니까 겁먹지 않아도 됩니다. 내용증명에 첨부한 캡처 사진은 증거가 안되고 폰트 프로그램만이 저작권이 있어서 불법 복제된 프로그램이 설치된 피씨만이 직접 증거이고, 검찰 내부적으로 저작권 침해가 입증이 되었다 하더라도 기소유예가 일반적이고 기소도 하지 않을 삼십에서 오십만 원짜리 소액 피해에 대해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당황해서 한 본인의 말 실수가 증거가 될 수 있으므로 말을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해당 폰트를 불법적으로 설치했다는 것을 입증할 책임은 법무법인에게 있고 청문회를 보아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합니다. 정보를 얻고자 인터넷이나 카페에 가입해서 글을 올릴 때에는 법무법인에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으므로 회사 이름을 올리지 말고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 문제를 상담하는 형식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내용 증명에 회답을 안 하면 조치 착수를 한다는 최고장을 보냅니다. 만일 귀사가 본 공문을 수령하고서도 정당한 이유 없이 삼 일 이내에 정품 프로그램의 등록 여부에 관한 아무런 답변이 없는 경우 당 법무법인은 부득이 귀사에 대하여 귀사의 저작권 침해와 관련된 명백한 채증 자료를 근거로 하여 민형사 책임을 비롯한 모든 법적 책임을 추궁하기 위한 신속한 조치에 착수할 것임을 고지하여 드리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치 착수 최고장에 대한 대응도 내용 증명과 마찬가지로 무시하고 전화가 오면 나는 모르니 소송을 해라고 당당하게 대응하면 됩니다. 제작자를 알려주지 않으면 당신에게 책임을 묻겠다 해도 알려줄 필요는 없고, 제작자의 법적 문제를 알아보면 제작자가 모든 라이선스가 있는 경우에 문제없고 인쇄용 라이선스만 있는 경우에는 인쇄용 출력물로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었으면 문제없고 폰트 프로그램으로 직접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었으면 약관 문제가 발생하고 라이선스가 없는 경우에는 거의 없겠지만 상업적 제작자가 아닌 경우에 간단한 로고나 홈페이지를 만들었을 때에 저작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나 제작자를 알려줄 의무나 필요가 없습니다. 회답을 안 하거나 회답을 해도 저작권이나 약관 위반이 아니라고 하면 제작자, 회사, 공무원 등 소송하기 용이한 대상이거나 악착 같은 회사가 아니면 진행이 어렵습니다. 저작권이나 약관 위반을 인정하면 시중가보다 높은 합의금을 요구하고 응하면 귀찮거나 무서운 일반인은 고액 합의를 하게 되고 합의 요구에 응하지 않으면 소비자가 잘못을 인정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형사 민사소송을 쉽게 하게 됩니다. 형사소송 과정은 경찰 진술이나 검찰 진술 시에 혹시 합의 시에는 그 회사의 모든 폰트에 대해 구매 이전 사용분도 면책이라는 계약서를 작성해야 안전하고 합의를 하지 않으려고 대응 방법을 알아보는 것이므로 무료 사이트에서 받은 경우에는 무료 배포를 받았다고 주장하고 번들 폰트 경우에는 몰랐다고 주장하는 게 좋고 기각이나 저작권 교육 조건부로 기소유예가 되면 종결이 되고 약식 기소로 벌금형을 하려면 정식 재판을 요구해서 소명 기회를 갖는 게 벌금이 더 저렴합니다. 벌금형을 받으면 당연히 또 기각을 해도 사용 증거를 수집했으면 민사소송을 하게 됩니다.
형사소송 대응 방법은 저작권 침해만 형사건이고 약관 위반은 형사건이 아니고요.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인터넷에서 해당 폰트를 배포한 적이 있는지 검토가 필요하고, 만약 배포한 적이 있다면 대법원 판례 이공일오 타 일공일칠을 프린트해서 경찰에 가져가서 해당 폰트는 인터넷에서 누구나 자유롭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작권자가 누구나 자유롭게 다운로드 및 설치를 할 수 있도록 한 것이기에 대법원 이공일오 타 일공일칠에 따르면 저작권 침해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수사기관에서 수사할 이유도 없고 제가 답변할 이유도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짧게 답변하고 경찰관 기분이 나쁘지 않도록 더 이상 발언은 자제합니다. 법무법인에서는 무죄가 나올 것을 알면서도 고소를 하는 것은 수사 과정에서 다시 한번 약관 위반을 확인하고 자신들에게 유리한 증거를 얻기 위한 것이므로 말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고, 수사기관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민사에 개입을 하지 않습니다. 법무법인 입장에서 보면 형사소송은 입증 책임이 원고에게 있기 때문에 폰트 회사에서 요청해서 수색영장을 발부해서 내 컴퓨터에서 사용한 폰트 프로그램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무죄가 추정되고, 컴퓨터에 그런 파일이 있습니다. 컴퓨터에 있는 폰트를 사용했습니다. 컴퓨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사용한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해도 무죄로 추정되지만 폰트 회사에서 작성 중인 고소장에 기입을 합니다. 이십삼 년 삼월 일일경 피고소인이 컴퓨터에 그런 파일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고소하게 되었습니다. 라고요. 따라서 전화가 오면 전화를 받지 않거나 무시하고 답변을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여러 사람이 같이 하면 폰트사의 행위를 부당이득에 해당하는지 맞소송 검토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민사소송 대응은 저작권 침해 및 약관 위반에 대해서이고요. 형사에서 기각을 했는데도 민사소송을 걸어올 때 무시를 하면 안 되고요. 민사소송은 형사건인 저작권 침해가 아니더라도 폰트 프로그램 사용으로 약관 위반이면 가능합니다. 내용 증명을 받고 형사소송 과정에서 폰트 프로그램 사용과 관련한 단서 혹은 증거가 없다면 민사소송에서도 별 문제가 없겠지만 폰트 프로그램 사용을 추정할 수 있는 답변 때문에 민사소송에 걸렸을 확률이 높겠습니다. 먼저 폰트 프로그램 사용을 부정하는 것은 내가 컴퓨터를 잘 모르면 컴퓨터는 고스톱이나 동영상 볼 때나 사용하고 문서 작성은 할 줄도 모른다, 한 적도 없다 라고 주장하던가, 컴퓨터를 다룰 줄 알면은 약관을 부정하는데 창원지방법원 이공이공 가소 일공육 삼오칠 판결을 인용해서 무료라고 해서 모든 게 무료인 줄 알았고 사용 범위가 있는 줄도 몰랐다고 주장을 하고, 둘 다 부정을 못하면 손해배상액이 너무 많다고 주장하면 되겠습니다. 손해배상액인 폰트 가격 산정은 해당 폰트를 다운받아서 상업적으로 이용한 경우에 폰트 가격 산정을 위해서 해당 법무법인에 해당 연도 해당 폰트 판매 가격, 해당 연도 해당 폰트가 포함된 폰트 패키지 가격, 해당 연도 해당 폰트 개별 판매 부수와 패키지 판매 부수 자료를 요구를 합니다. 해당 폰트 패키지 판매 가격이 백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다면 판매 부수를 확인해서 무시할 수준이라면 소송을 위해서 만든 가격이므로 해당 가격은 부정되어야 되고, 폰트 패키지에 백 개 폰트가 들어있고 백만 원에 판매한다면 개별 폰트는 일만 원 정도이고, 여기에 폰트 저작권자가 해당 폰트를 누구나 다운 설치할 수 있도록 하고 무료인 것처럼 사용을 하게 해서 폰트 사용으로 인한 수익도 거의 없는데 약관 위반이라고 하면서 소송 합의금을 유도하려는 책임을 물어서 구십 퍼센트 감액을 주장하면 천 원 정도가 됩니다. 판례상 손해배상액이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나오는 것은 원고가 주장하는 터무니없는 가격에 피고 측에서는 저렴하다고 생각하고 반론을 하지 않았기에 그런 결과가 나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폰트사의 행위에 대한 의견 제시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폰트 프로그램을 다른 프로그램에서 사용한 게 약관 위반이 된다면 폰트 프로그램은 그 특성상 컴퓨터에 설치되면 이후의 사용자는 영구히 약관 위반의 위험에 노출이 됩니다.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과정에 해당 폰트 프로그램이 자동 실행되고 그 사용 과정에서 사용자가 인식 또는 식별력 있는 약관 위반 위험에 대한 경고와 같은 절차가 없는 까닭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해당 폰트 프로그램의 약관에 대해 인지를 할 수 없었습니다. 사용자의 의사와 상관없이 약관을 위반하는 사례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폰트사는 해당 폰트 프로그램을 번들 폰트 혹은 개인 무료라는 모호한 조건으로 누구나 다운로드 및 설치받을 수 있도록 해놓고 해당 폰트가 사용된 인터넷 게시물을 추적해서 라이선스 보유 증명을 요구하고 약관 위반에 따른 소송을 제기하는 행위는 권리 행사와 의무 이행은 신의에 쫓아 성실히 하여야 한다. 권리는 남용하지 못한다 라고 하는 민법 제이 조 신의 성실의 원칙에 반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소송 대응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은 법무법인에 대응을 하는 것이고, 실제 고소가 들어오면 무조건 모르겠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라이선스가 없는 경우에도 형사건은 상업적으로 다량 이용한 경우가 아니면 대부분 기소유예가 되므로 걱정을 안 해도 되고, 형사 무죄가 되더라도 작업을 직접 안 한 경우에는 작업자에게 책임이 가고 그 외에는 민사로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증거를 법무법인에서 찾으라고 하고, 민사가 진행이 되면 손해배상액을 아주 작게 산정을 해서 주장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